매번 큰 물통 들고 따르기 불편하셨던 분들 주목! 오늘은 집이나 캠핑, 사무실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기 워터 디스펜서, 즉 자동 물펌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요즘은 무거운 물통을 기울이지 않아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물이 콸콸 나오니까 진짜 편하죠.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되고 설치도 그냥 물통에 꽂기만 하면 끝! 다양한 디자인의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델부터 심플한 원터치 방식, 심지어 아이들 장난감용 워터 디스펜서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가격도 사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합리적인 편이고 가성비 챙기면서도 일상 속 불편함을 확 줄여주는 꿀템이에요. 특히 십구 엘, 이십 엘 갤런 생수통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꼭 하나쯤 있어야 할 필수 아이템. 그럼 지금부터 어떤 모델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 ECOCO 자동전기 물갤런 펌프. 첫 번째는 ECOCO 자동전기 물 펌프예요. 디자인부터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가장 큰 특징은 십구 리터, 이십 리터 대용량 갤런병에 맞춰져 있다는 점이에요. 평소 정수기 사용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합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상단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물이 쭉 나옵니다. USB 충전 방식이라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하고 한 번 충전하면 꽤 오래 사용 가능해요. 캠핑 갈 때, 피크닉 갈 때, 차량용으로도 아주 좋아요. 특히 무게가 가볍고 플라스틱 소재라서 휴대하기 좋고 물 흐름도 일정해서 컵이나 병에 따르기도 편해요. 깔끔하고 위생적인 사용감, 그리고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어요. 이 접이식 디스플레이형 자동물 디스펜서. 두 번째 제품은 접이식 구조라서 보관이 간편하고 화면 디스플레이까지 있는 스마트한 디스펜서예요. 버튼을 누르면 작동되고 잔여 배터리나 사용 상태가 화면으로 표시되니까 감이 바로 와요. 범용 호환이 가능해서 대부분의 병 입구에 쉽게 끼워 쓸 수 있고 실내뿐 아니라 야외에서도 완전 유용해요. 디자인이 심플해서 주방에서도 어울리고 부피도 작아서 테이블 위에 놓기도 좋아요. 특히 식수 외에도 냉차, 커피, 와인 등에도 사용할 수 있어 멀티 유용템이에요. 완충 시 장시간 사용 가능하고 자동 멈춤 기능이 있어서 넘칠 걱정도 없어요. 다 쓰고 나면 작게 접어서 보관하면 되니까 공간 낭비 없이 활용할 수 있어요. 삼. 휴대용 워터펌프. 세 번째는 가격대도 착하고 기능도 기본에 충실한 실속형 디스펜서예요. 버튼이 아니라 터치 방식으로 작동해서 디자인이 더 깔끔하고 세련돼요. USB 충전이 가능하고 사용시간도 길어서 한번 충전해두면 여러 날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크기가 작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특히 정수기 대신 쓰는 집에서나 소형 사무실에서 인기예요. 갤런병 입구에 꽂아 사용하면 되니까 별도 설치도 없고 물주기도 일정해서 컵에 따르기 쉬워요. 실제로 사용해보면 예상보다 물이 부드럽게 잘 나와서 깜짝 놀랄 수 있어요. 가격 부담 없이 여러 개 사서 집, 사무실, 캠핑용으로 나눠두기 좋아요. 사. 버튼형 전기 워터 디스펜서. 네 번째 제품은 전기 펌프 중에서도 활용도가 넓은 다기능 제품이에요. 버튼 하나로 물 추출은 물론이고 와인이나 음료류 추출도 가능해서 다용도로 활용돼요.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단단하고 버튼 감도도 좋아서 반응 속도가 빨라요. USB 충전형이라 전기선 없이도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충전 케이블만 꽂으면 끝! 특히 캠핑이나 실내 파티 같은 상황에서 음료를 간편하게 따라 마실 때 진가를 발휘하죠. 물병 입구 호환도 잘 맞고 작동 소음도 적은 편이라 조용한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이나 거실, 사무실 위에 두고 쓰기에도 딱인 심플 스타일이에요. 오. 어린이 역할놀이용 미니 double head water dispenser. 마지막은 조금 특별한 제품이에요.
어린이 역할놀이용 워터 디스펜서인데요. 실제로 물이 나와요. 더블 헤드 구조로 되어 있어서 두 방향에서 물을 따라낼 수 있고 아이들 놀이용으로는 물론 미니 주방에 장식처럼 올려놓기에도 딱이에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귀엽고 아이들 손에도 딱 맞는 사이즈라 놀이 시간의 집중도도 높아져요. 물론 장난감이라 본격적인 디스펜서 기능보다는 가벼운 체험용에 가깝지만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요소가 가득해요. 작은 공간에서의 놀이 혹은 소형 워터 장식용으로도 완전 추천이에요. 전기 워터 디스펜서 하나로 이렇게 편리해질 줄 몰랐죠? 물 따를 때 흘릴 걱정도 없고 무거운 물통 들 필요도 없고 정말 효율적이에요. 충전도 간편하고 버튼만 누르면 원하는 만큼 물이 나와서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답니다. 특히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주방이나 사무실 어디든 잘 어울려요. 가격대도 다양해서 삼천 원대의 미니 장난감용부터 기능성 좋은 자동형까지 취향과 예산에 맞춰 고르실 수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는 제품 찾아보세요. 여름철 시원한 물 자주 마셔야 할 때 이 제품 하나면 번거로움 없이 물 마시는 습관도 더 좋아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용한 아이템으로 돌아올게요.